to 저는 지금 인도에 가기 위해서 바레인을 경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처음 와 보는데 빛깜번쩍합니다. 저전 바레인이 돈 많은 나라인가요? 진짜 깔끔하고 약간 실험실 같습니다. 인도 가서 카메라 켜려고 했는데 너무 깔끔해서 한번 찍고 싶었습니다. 와이파이도 여러 시간 공짜입니다. Yes! 괜찮을 거야. 하이로보단 괜찮겠지. 나는 강해졌다. 할수 있다. 생각보다 너무 순조로운데요? 트리키들도 그냥 한번묶고 가고 막 계속 붙진 않습니다. 지금 8시 반인데. 체크인이 두시라서 일단 날씨가 바흐압에 계속 있었는데 거기는 흐린 날씨를 상상을 못 했거든요 그래서 이 흐리다 라는 개념이 없었는데 여기 오니까 다시 습한 날씨가 떠오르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막 호객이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문바이가 유난히 또안 그런 도시라고 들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요 친절하시고 그 악명 높은 인도와는 살짝 다른 느낌입니다. 걸어가다가 하지 말고 호텔이 있어서 잠시 멈췄습니다. 물색은 아합에서 보던 색과 많이 다르지만 인도 갬성. 내가 인도 있다니까 지금 직장인 점심시간인가봐요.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치즈 샌드위치입니다. 허리 치즈 샌드위치네. 옥수수 콘도 있고, 뭄바이가 경제도시라고 하더라고. 약간 직장인들이 점심시간에 나와서 밥 먹는 그런 느낌인가? 밤 진짜 많이 왔습니다. 아죄송해 밤에는 좀 빵빵 거리는 게 있네요. 점심에 샌드위치 먹었었는데 아직까지 배가 괜찮습니다. 물갈이 없이 여행을 마무리하고 싶은데 불가능하겠죠? 여기 갈 겁니다. 포드인. 버터 치킨이랑 갈릭난 먹겠습니다. 살짝 비싸다. 게나이게. One butter chicken. Is it yes. curry? Yeah, with the gravy, thick gravy, not curry like. Butter chicken. Garlic naan, one please. Garlic naan. Oh, butter naan and plain naan on only. Butter naan? Yes. Okay, butter naan please. Do 35. 이게 공포가 있네 공포. 세콤 치미쳤습 네. 코만파퐁 커리 만난다다. 이거는 시큼한 고수 소스입니다. 확실히 오리지널은 다르네 난이 진짜 맛있다 이게 뭐지? 해바라기씨인가? 음. 이게 뭐가 치약향? 민트향? 그게 나네 이집트에서 나도 모르게 폐간 수련을 한건가 왜 이렇게 평화롭고 맛있지 음식이 저 뭐야 내가 너무 평화로운 지역에 있나 내일 한번 빈민가를 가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몬바이 빈민가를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여기 빨래터랑 빌딩이랑 같이 있는 그런 장소도 있고 완전 빈민가로 유명한 다라비 거기도 있거든요 거기를 한번 white. sorry white, white. 그래서 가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부촌이 있거든요 반드라 라고 하는 부촌이 있는데 거기 요새 막 엠지들이 가는 카페 핫한 카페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보면서 조금 비교해보면서 보면 느껴지지 않을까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마늘 냄새 미쳤다 여기 스포츠를 즐기고 계시네 내 고프로 괜찮니 어 안돼 안돼 괜찮은 것 같네요. 근데 이 약간 기스났어, 모서리, 고무가. 아.. 어, 안 돼. 물이 안 떨어뜨린 게 다행이지. 휴. 와, 이렇게 더운데, 인도분들은 긴 팔, 긴 바지, 집업까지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와, 너무 더운데? 사람은 적응의 동물인가? 또 깨달음을 얻고 갑니다. 여기가 보다. 내려가도 되나? 지 빨리 통화했는데 위험해 보이지는 않거든요. Yes, t o u r inside. All on o No, no, no. It is society rule. It is self-free. It is top free. Inside is a charging. Who are you? The yeah, Guide me. Local guide. Local guide. It is living i o u For one.

아, 들어가지 말라고 그래. <목소리도> 여기 빨래하고 계시고. 오, 냄새가 조금 납니다. 주거공간도 같이 있는 것 같아서 막 짓지는 못하겠고. 여기까지만 보고 나가야 될것 같아요. 라영어 몰라요. 영어 몰라요. 감사. No money. 레지던시 서사 사 영어 할줄 몰라요. 러싱 2 4아 행복하세요. Yeah. 행복하세요. 야, 아이 아이스 사이드. 따라오지 마라 주세요. 같이 갈래요? 여기 앞에. Yeah. 앞에 같이 갈래요? 야, 야, 디스 사이드 안나. 인사 인사. 뭐 커피 한잔 할래요? 아. 야, 야, 야. 나 영할 줄 모르는데. 야, 커밍 사이드 사이드. 캄 나, 나 절로 갈 건데 No, no, nothing 그래요? Inside 5,000 washing washing Washing, Dying machine 나 그냥 빅 절로 빅 가려고 machine. 하는 데 Up top, top on the roof See, see that, see that 아이고 아이고 봤어요 이미 Yeah That is nothing <laughs> 저 길이 있는데 Yeah 아, 그냥 같이 걸어가는 거야? Hello, hi h Welcome to the o i g a t Namaste <laughs> a yeah, l o p e o u l e be good luck 행복하세요. 100 투피즈 굿 럭. 야, 끝까지 달아주시네. 나는 이미 행복합니다. 나는 이미 행복해요. 음. 관광지라서 삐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제 다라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라비가 세계의 대 비밀가? 오, 비둘기밥 왜 주시는 거야? 그런 걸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와, 어, 근데 이게 상상했던 것보다 실제로 눈으로 보면 막 엄청나게 그런 느낌이 오진 않는데 냄새에서 그 느낌이 많이 와요. 이게 여기가 좀 그런 느낌? 오, 시원해. 쾌적하네. 인도에서는 인도로 걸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보여드릴게요. 인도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점령당해요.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근데 눈에 먼지가 들어가는 게 실시간으로 느껴져. 와, 저치지 마세요. 오. 이제 사라비 지역에 들어왔습니다. 와, 걸을 수 없네? 근데 막, 빈민가? 그런 느낌은 모르겠고, 일단 창당이 복잡하긴 하네요, 진짜. 와. <laughs> 형님들 따라 건너. 형님들 있다면 나 무서울 게 없어. 먼지가 계속 심해지네? 좋은 아파트도 있어, 위에. 옆에는 오래된 아파트. 엠지카페 가고싶다 엠지카페 가고싶어 어. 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더 리얼한 장면이 나올 것 같은데 눈치 한번 쓱 보다가 들어갈 곳 있으면 들어가겠습니다 전투력 레이더가 있거든요 제 눈에 전투력 레이더 딱 측정하고 위험하다 싶으면 안 들어가고 괜찮다 싶으면 들어가겠습니다 오호. 저는 전투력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던전이야 던전 여기 앞에는 살짝 전투력이 낮아 보이거든요? 잠깐 들어갔다 나오겠습니다. 음, 여기 괜찮네. 바트도 있고. 여기 하천이 있는데. 아이고야. 쓰레기가 많네요. 와. Ah. Hi. Yeah. Are you a student? Yes, yes. High school? Yes. Junior. Junior? Second year. Second year. First year, I'm going to school. High school, second year? High school, yes. Uh-huh. You need some Drink and drink. Drink? Sugar cane juice.

어메이징. 식물 맛도 나고 단맛도 나네. 와. What is it? this? This masala. Masala? Yes. Spicy. Okay, okay. Oh, <laughs> Put your finger. <laughs> <laughs> You looking handsome in Seoul Huh? Eh? You look handsome in Seoul No, not handsome. Very very handsome. You too. <laughs> handsome guys <laughs> Wow. Let's go. Let's go. What's your name? My name is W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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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Won. name is No Man Manshu. No Man Manshu. Oh. You watching anime? Huh? Eh? Anime? Ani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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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ime. No, no. I don't know. I don't know. You are from Korea. You don't know anime. Japanese anime? Ah, yes, yes. One Piece? One, One Piece. Dragon? Uh, Dragon? Loopy Loopy. Ah, Loopy. Dragon Ball. Oh, Dragon yeah. Ball, I know. Dragon I know. Ball, I watch. To... This is shit. Shit? Garbage. Shit. shit. Garbage. shit. Uh, garbage. Garbage. Yes. Oh, oh. In Korea, our roads are very clean and nice. Yeah, some some place. But we have also dirty place. <laughs> you have girlfriend? Right? No. You have yes. girlfriend? No. Have... You have car in Korea? No like only cap. i am poor guy. D <laughs> oh. no, two. No. Hello. hello. can i pillow? Hello. hello. this is why, why, why. a transgender. <laughs> this is his. i am his father. i am his father. okay. thank you. be happy. study yes. hard. shake his hand. shake your hand. Pleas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땡큐 땡큐 인디아 슈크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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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크마스테 슈크리아 감사합니다 땡큐 좋은 하루 보 하루 보내세 여기 들어가면 안될것 같아 위험해 위험해 안하세요나 괜찮아요? 네나 괜찮아요 네 걸어 걸어가다가 걸어가 만들 것 같아서 옆으로 빠졌는데 그냥 큰 길로 걸어가야 될것 같아. 이제 MG 카페 갈래 나 많이 봤어. 뭐 먹니 너? 245루피. 몇 체감이 되니? 피자 없기에. 예. 이슬람 저기 빈민가 있을 때는 솔직히 막 엄청 와닿지가 않았는데 여기 신식카페 오니까 확실히 역체감이 확 되네 여기 핫한 존인가? 사진 찍고 있네 해질녘 감성 보소 그리고 고양이 어? 는 도망 안 가네 야경 좀 치는군 나마스테 처치 게이트 플이스처치 게이트 10을 거슬러 주시네 오호 10루피밖에 안 해? 나마스테 처치 게이트? 여깄어 아여아 축구리야? 습기가 미쳤습니다 한국 여름 습기랑 똑같아요 진짜 높고 땀이 줄줄 흐른다. 와. 오. 와 사람들 진짜 매달려 있네. 와. 이게 실화였어? 실화네 실화. 아야 아야 미지마 미지마. 아야 아야. 진짜. 16개의 이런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해자 도시. 너무 좋다. 너무 재밌어. 야, 경 엄청나네. 3초만 해보겠습니다. 3초. 오. 와, 진짜 재밌네요. 기차 타는 게 꿀잼이네. 와, 야경까지. 뭐야, 진짜. 종합선물 세트네. 액티비티에, 야경에. 와우, 와우, 와우. 아, 여기 법원인데, 야경이 끝날 줄 몰라. 몬바이 야경? 진짜 생각도 못 했는데. 와. 진짜 위생이랑 치안만 좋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두 개긴 해. <laughs> 나 솔직히 말하면, 몬바이가 좋아졌어. 인도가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고 하잖아요. 저는 호인 것 같습니다. 이 좋은 기억만 가지고 그냥 인도를 떠야 되나 싶기도 합니다. 분명히 있으면서 상처도 받고, 어? 텐데, 아주 팔색조 같은 매력이 있구만 뭔가요. 이거는 안에 치킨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게 보면 튀긴 거를 양념한 거예요 맛있어요 겉에 튀김 맛이 나고 맛있습니다 맛은 한국거는 비슷한데 매콤한 거리입니다 매콤한 거리 응. 이거 카레가 약간 몰래 볼데... 콩카레다콩카레다이게 엄청 셔요 약간 진한카레시그치 <laughs> 시금 치고 맞아 이게 싸서 시 e e I b o a